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도 장기투자에 따라 그 어떠한 아, 정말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어, 우리는 그저 우리가 찾아 나가야 할 그러한 미래성 가치에 따라 현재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라는 회사가 어떠한 사업을 어떻게 진행하고 있으며 그 사업성 가치는 아, 정말 미래성 가치에 따라 우리가 첫 번째 목표라고 하는 이 십만 전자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 아니면 긍정적인 요소를 뽑아주지는 못할지언정 다시금 주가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것은 아닌지, 이러한 부분을 살펴보면서 어, 단기별로 주식 투자를 이끌어간다면 저는 반드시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낼 수 있기에 아, 정말 핵심적인 핵심, 정말 중요한 소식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주변에 들여다 어, 좀 어떻게 보면은 들여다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미래성 가치에 따라 정말 어렵고 힘든 주식시장이 찾아오더라도 삼성전자는 플랜에 따라 계획적으로 발걸음을 걸으며 돈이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 정말 너무나도 좋은 기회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화면에 보시다시피 세계 글로벌 시장을 장악하겠다라는 회사 어디입니까? 삼성전자의 경쟁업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바로 인텔입니다. 근데 이 인텔이 가치성 투자에 따라 상당히 어려운 상황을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반사 이익에 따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에게는 상당히 좋은 메리트, 즉 기회로 다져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보시다시피 인텔 이 분기 아, 파운드리는 적자 폭이 확대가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어, 대만의 티에스엠씨 그리고 삼성전자와 경쟁하고 있는 이 파운드리 반도체 위탁 생산 인텔 같은 경우에는 영업 손실이 상당히 큽니다. 대략적으로 삼조 원이 넘었습니다. 네, 이게 수익이 아니라 아, 화살표를 위로 올리는 것보다는 어차피 손실이니까 네, 밑으로 내리는 게 낫겠네요. 손실률이 삼조 원이나 됩니다. 어, 인텔의 실적 발표 이후 어, 대대적인 인력 감축 계획을 발표를 하는 만큼 상당히 위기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필 갤싱어 네, 씨이오 같은 경우에도 어, 상당히 위기감을 맞이함에 따라 어, 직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인력을 어, 그러니까 노동 가치에 따라 그냥 어려우면 사람을 자릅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인력을 무려 십오 퍼센트 감축시켰고요. 그리고 사 분기부터 배당이 중단이 되었으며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억 달러의 비용 절감 등 아, 상당히 어, 어떻게 보면 어려운 결정을 가감하게 이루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첨단 파운드리 인프라를 비롯한 글로벌 반도체 공급망 투자는 지속적으로 추진할 계획이지만 어, 상당히 이번에 핵폭탄을 맞은 만큼 아, 상당히 어려운 상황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이 주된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인텔의 파운드리 사업이 아직 자리를 잡지 못한 상황에서 어, 삼성 파운드리 경쟁력 우위가 아, 사실 예상이 되었었거든요. 하지만 이러한 공격적인 투자에 따라 어려움이 이어지는 만큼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에게는 상당히 메리트 있고 긍정적인 요소를 뽑아줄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실로 인텔의 파운드리 사업이 아직 자리를 잡지 못한 상황에서 이러한 삼성전자는 어, 사실 이천삼십 년이죠. 미래성 가치에 따라 기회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기회가 어, 어떻게 보면은 이 미래성 가치는 어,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에 따라 인텔이 완전히 따라잡지 못하는 그러한 전망치로 거슬러 올라가고 있다는 것이 주된 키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인텔의 웨이퍼의 어, 회로를 더욱 미세하게 그리는 데 있어 이유브이의 장비 도입이 경쟁사에 비해서는 상당히 늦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말은 즉 이재용 회장이 지속적으로 강조를 했던 기술력, 기술력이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어떻게 보면은 어, 로이터 통신에 따라 인텔 파운드리 사업의 turnaround가 아, 실현될 것으로 보여짐에 따라 이는 시간 자체가 앞으로 삼, 사 년 더욱더 시간이 더 오래 걸릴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손익 분기점 따라 이천이십칠 년 정도 돼야만이 어, 이러한 미래성 가치를 끌어올릴 수 있다고 볼 수가 있겠고, 그러한 가치는 오히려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에게 더욱더 긍정적인 요소를 뽑아줄 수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결국 이러한 주식시장 형태, 글로벌 낸드 플래시 시장 점유율에 따라 어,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는 더욱더 긍정적인 장세를 뽑아줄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다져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 불황의 터널을 빠져나와 반등을 시작한 이 반도체 기업에 따라서 바로 인공지능, 매번 말씀드렸던 에이아이 어, 시대의 필수 메모리 칩인 고대역폭 메모리 에이치비엠이 되겠습니다. 이 에이치비엠 자체가 개발 경쟁에 이어 저장 장치에 쓰이는 낸드 플래시 개발에도 현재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것도 주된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브이낸드 팔 단으로 어, 쌓아 올려가고 있기 때문에 이동식 저장 장치인 에스에스디, 어, 이러한 시스템 구현에 따라 테라바이트급 고용량을 최소화하는 그런 크기인 만큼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에도 현재 구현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 콘솔 게임 무려 사십오 편 이상을 저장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이미지 뿐만 아니라 아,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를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러한 삼성전자의 기술력은 아, 정말 타 업체가 따라잡을 수 없는 그러한 전망치에 따라 시장의 가치를 무려 삼십육 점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것이 주된 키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키옥시아 이십이 점 이 퍼센트, 마이크론은 십일 점 칠 퍼센트. 어떻게 보면 독보적인 삼성전자의 저력적인 메리트를 이끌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결국 이러한 미래성 가치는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다져감에 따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정말 어려운 주식시장에 찾아오더라도 아, 행복하고 즐거운 주식 투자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다져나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이 또한 시간이 지나가리. 어, 어떻게 보면 미래성 가치에 따라 차근차근 단기별로 만들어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하는 사람의 편차는 결국 하늘과 땅 차이라 볼 수가 있겠고, 그 기회를 다져가는 사람만이 정말 이 어렵고 힘든 주식시장 가운데서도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성공적인 주식 투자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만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아, 결국 장기 투자의 플랜, 어, 계획적으로 주식 투자를 이끌어가는 사람과 그렇지 못하는 사람의 편차는 결국 하늘과 땅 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그 기회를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근차근 정말 어렵지 않게 만들어간다고 볼 수가 있겠고, 단기별로 주식 투자를 이끌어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행복하고 어, 어떻게 보면은 즐거운 주식 투자에 이바지할 수 있는 그러한 결과를 도출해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늘도 전체적인 시장과 업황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오늘 이번 영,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